꼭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치킨스탁TV입니다. 이번에는 동아타이어라는 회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여서 동타라고 하고요. 같이 투자한다는 분들이 가끔 보시는 회사 되겠습니다. 회사는 중견기업에 해당을 하고요. 원래는 구동아타이어가 있었어요. 그거를 17년도에 인적 분할을 해가지고 디티알하고 동아타이어라고 구분을 했습니다. 구동타는 지금의 디티알오토모티브가 되었고, 지금 말하는 거는 이제 분할 신설된 동아타이어인 거죠. 코스피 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배구조는 김만수루 회장님이 28%, 그리고 김상헌 부회장이 12%, 디티알 12%, 손자 김민찬 군 해가지고 한 50% 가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분들에 대해서는 이 회사만큼이나 잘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회사의 재무구조부터 보겠습니다. 분할된 이후에도 현금성 자산이 대략 합해가지고 2,500억 정도 있어가지고 많다. 그런데 차입금은 거의 없기 때문에 2,000억 정도의 현금을 가지고 있어요. 시가총액이 1,700억이니까 그보다 많은 거죠. 현금이 살짝 더 많다. 자, 현금의 대부분은 채무증권 형태로 갖고 있는데 채권이죠. 물가연동채로 들고 있습니다. 걱정은 없고요. 아마도 이 회사의 첫 번째 투자 포인트가 되겠죠. 실제로 오래전 분할 전부터 이 회사를 좋아하던 분들은 엄청난 규모의 현금성 자산을 눈여겨봤던 케이스일 겁니다. 자, 예전에 한국밸류 계시던 이채원 대표가 벤저민 그레이엄에게 영감을 얻어서 대한민국에서도 순현금 기업을 찾았습니다. 그때 삼성 꽁초를 발견했고 더 찾다 보니까 구동아타이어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살려고 했는데 물량이 없더라. 이걸 가지고 있을 만한 사람은 대한민국에 신영증권의 허남권밖에 없다 해가지고 연락을 해가지고 블록딜로 채웠다는 그런 이야기가 본인의 저서에 남아 있습니다. 자, 회사가 만드는 제품은 자동차용 고무 제품입니다. 여기 이제 튜브라고 돼 있는데요. 이런 형태의 타이어용 튜브나 부품, 밸브 등을 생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튜브를 만든다는 거는 튜브 타이어용이겠죠. 타이어에는 두 가지가 있죠. 튜브 타입, tubeless 타입. 이 튜브 타이어는 이 안에 공기를 주입하는 튜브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tubeless는 이게 없는 거죠. 이게 요즘 쓰는 건데요. 그냥 가볍고 핸들링이 편하다. 펑크가 나도 공기가 서서히 빠지기 때문에 뭐 괜찮다. 하지만 비싸다. 이런 단점이 있고요. 튜브 타입이 좋은 거는 아무래도 싸다는 거겠죠. 그리고 좀 범용적으로 수리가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tubeless는 그렇지는 않죠. 아무튼 요즘 대세는 tubeless라는 건데 튜브는 사양산업에 가깝죠. 그러니까 이게 이 회사를 안 보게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일 겁니다. 마치 LCD 업체 안 보는 거랑 이유는 비슷한 거죠. 그래도 보는 사람은 여전히 이익 나니까 싸다, 없어지지는 않을 것이며 혹은 뭐 다른 뭔가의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일부 전망에서는 글로벌 차량용 tubeless 타이어가 CAGR 6%가량 완만한 성장을 할 거라고 하는데, 느낌이 왠지 그럴 것 같지는 않죠. 적어도 국내는 아닌 것 같고요. 이 도로 환경이 상대적으로 되게 열악한 개발도상국 같은 데서는 수요가 유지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 튜브 타입의 타이어를 동타랑 주 넥센이 5대5로 하는 niche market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출액은 어디서 얼마나 찍히냐. 워낙 공시를 뭉뚱그려서 하는 불친절한 타입의 회사라 매출을 자세히 적어놓지는 않았지만 믹스를 보자면은 자동차도 일부 있고 농업 건설용이 제법 됩니다. 현상 유지는 할 거라고 보고요. 지역적으로는 내수가 조금씩 줄어드는 느낌이 있고 그 부분을 수출로 메우는 구조입니다. 예상대로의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인 매출액의 윤곽은 1,500억에서 위아래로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매출액이 그 선을 지키고 있는 가운데 GPM이 변하는 구조입니다. 19년 같은 경우에는 GPM이 크게 느니까 OPM도 같이 늘었죠. 21년도에는 GPM이 크게 감소하니까 OPM도 크게 감소했다. 그래서 그걸 계산하려면은 원재료 봐야 된다. 주요 사용하는 원재료는 타이어 제품이니까 고무겠죠. 고무나무 고무수의 천연고무 동남아에서 가져오든가 아니면은 SBR 합성고무 국내 화학업체들에서 가져다 씁니다. 자, 대략적인 제품 가격, 천연 합성고무 가격을 찾아가지고 요 간극을 계산을 해봐야겠습니다. 일단 제품 가격 같은 경우에는 21년도 말에 조금 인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무는 이 둘 중에 뭘로 하든 큰 차이는 없습니다. 어차피 둘 다 웬만하면 비슷하게 움직이죠. 자, 과거 제품과 천연고무의 차이를 매출 총이익률과 따져보면은 분할 전 디티알 시절과도 얼추 들어맞고 있고요. 분할 후 동아타이어에도 얼추 들어맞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스프레드가 최근에 월별로 조금씩 더 올라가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투자 포인트가 이 스프레드 확대에 따른 이익률 개선, 거기서 나오는 증익이 되겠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이 회사의 메인 투자 포인트입니다. 바로 높은 배당 수익률인데요. 이거는 2020년부터 폭탄 배당이 지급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도 8% 넘는 배당 수익률이 나왔죠. DPS를 해마다 200, 300원씩 올려주긴 했습니다만은 이게 2020년부터는 배당의 지급 성향이 무려 이익의 80%대로 올라가 버리고 21년도에도 유지가 됐습니다. 앞에서 말했다시피 22년도에는 증익이 예상이 되는데 또 DPS를 200원 정도 올려주면은 현재 주가 수준에서 배당 수익률이 10%좀 되고요. 작년을 유지하면 8%좀 나오죠. 상당히 높은 배당 수익률이죠. 자, 이게 갑자기 여기서 시작이 되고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는 뭔가 있는 거죠. 이게 왜 그런 거냐 물어봐도 회장님 의중이다 라는 답밖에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추정을 해야 됩니다.
일단 동아타이어와 DTR은 분할 상장을 했지만은 홀딩스 형태로 구조를 개편시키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현금도 상당히 다 동타에 두고 왔는데 이걸 왜 이렇게 했는지는 지금도 궁금합니다. 아무튼 김만수루 회장님은 일선에서 이미 물러나셨는데 이분은 지금 DTR은 한 주도 없습니다. 동타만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배당으로 돈을 빼가는 현상에 대해서 1차적으로 회장님 돈 필요하신가 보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1930년생으로 이미 많으시죠. 90살 넘어가지고 돈 쓸 데가 많지가 않죠. 역시나 상속을 준비한다는 그런 이야기일 텐데 3세 세습도 좀 준비를 하는 그런 부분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바로 동타와 DTR을 같이 가지고 있는 김민찬 군의 존재가 그것이죠. 이 친구는 89년생입니다. MZ세대. 민찬 군이 동타의 지분을 가지게 된 계기 자체가 아버지 김상헌 씨의 증여였다는 것이죠. 상당히 절묘한 시점인 2020년 12월 24일입니다. 크리스마스 선물인 셈인데요. 배당 성향이 80%로 올라간 게 20년 말부터니까 아마도 증여세를 내려면 현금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것도 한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 최근에 DTR이 많이 올랐어요. 이거는 조금 다른 이유가 있긴 하지만은 혹시나 누가 계열사니까 같이 엮어주면은 동타도 조금은 좀 튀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투자 포인트고 마지막으로 오너가 지닐 수 있는 리스크 요인들도 있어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현금이 많았는데 단순히 봤을 때는 안전하다 생각을 하겠지만은 이 부분 또한 오너 일가와 디티알 오토모티브의 의중에 따라서 사용될 여지가 있습니다. 일단 작년 11월에 DTR이 가지고 있던 칭다오 동아타이어 법인을 떠갔거든요. 이 법인이 적자는 내지 않았지만은 380억 주고 사갈 만한 법인인가, 이거에 대해서는 의구심이 있습니다. 이익이 나는 수준도 그렇고 찔끔찔끔 안 좋아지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말로는 목적이 시너지 창출인데 사실은 설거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또 최근에 DTR이 두산공작기계 매물을 샀는데 이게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사채를 발행을 했습니다. 그 중에 일부 500억을 동타가 떠가게 되는데 이게 이자 지급 조건이 있죠. 근데 이 부분은 향후에 두산공작기계 주식으로 바꿔줄 수도 있는 겁니다. 뭐 그게 아니라면 돈을 돌려받겠지만은 이게 6년차부터는 이자 비용이 확 올라가는 채권이거든요. 그래서 전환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단순히 계열사 비상장 주식 들고 가는 거가 되는 거잖아요. 두산공작기계가 뭐 단기간에 상장되지 않는다면은 의미가 없게 될 가능성이 있죠. 자, 이런 일들이 추가적으로 또 발생하지 않는다는 법이 없다. 그러니까 재무적으로는 시가총액보다 현금 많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망하지 않을 정도의 무차입이다 정도에만 의미를 둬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동아타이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단점이라고 생각되는 부분도 명확하고 투자 포인트도 명확한 그런 회사일 것 같습니다. 비중을 많이 가져가기에는 좀 부담스럽지만은 버리기도 좀 그렇죠. 성향 따라 가는 거고요. 그래도 예금보다는 낫지 않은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얻어 걸릴 경우에는 한 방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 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